대모이고요. 매수가가 만 이천 원에 비중은 십오 퍼센트. 너무 답답하네요. 지금이라도 팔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대모 현재 어, 팔천구백육십 원으로 현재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제 작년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좀 고점 가까이 있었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 좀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모 어떻게 볼까요?
아, 대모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많이 시세를 줬던 종목입니다. 현대 에버다임 이런 종목들하고 그 당시에 이제 대장급으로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가 대모입니다. 어, 근데 지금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고 완전히 이제 지, 어, 뭐라 그럴까요? 버티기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주들도 흐릿해지고 네옴, 네옴시티 관련된 종목들도 어떻게 보면 한번 시세를 줬다가 지금 흐릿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거래량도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시면은, 어, 거래량도 많이 죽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거래량이 거의 하루에 어, 많이 나온 날은 이십만 주까지 나오지만 안 나온 날은 삼만 주대, 육만 주대 이렇게 나오거든요. 팔천 원대 종목이 삼만 주, 육만, 어, 육만 주면은 진짜 거래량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냐면은 분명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만약에 끝나거나 끝난다는 이벤트, 예를 들어서 뭐 협상을 한다거나 이러면 한 번 뜰 겁니다. 어, 그때 수급이 확 몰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그때 이제 팔고 나서 그때를 보면은 후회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실 게 내가 이 종목을 가지고 정말 우크라이나 전쟁 끝날 때까지, 올해 끝날지 내년 끝날지 모르겠는데 끝날 때까지 한번 들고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 시간이 여유 있고 이 자금의 성격 자체가 여유 자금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들고 가셔도 된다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 특히 최근에 자, 어, 작년 시월부터 보면은 그래도 하방에서는 중요한 자리 한 팔천 원대 중반 자리는 계속 지켜주고 있거든요. 누군가 이 물량은 가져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어, 최근에 거래량이 터진 자리를 보면은 거래량이 많이 터진 구간들이 대부분 양봉으로 끝난 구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거래량이 크게 터진 날도 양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누군가 물량을 조금씩 가져가고 있다는 느낌은 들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손절가 한 팔천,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 잡으시고 그 자리가 깨지지 않는다면은 내 돈의 성격에 따라서 꾸준히 가져가 보셔도 되는 종목이다. 어쨌든 분명히 우크라이나 전쟁 이유가 된다면은 한 번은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말씀 드려보고, 내가 조금 급한 자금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기간 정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나 이 개월 기다려보겠다, 삼 개월 기다려보겠다 딱 정하시고 그 이유가 되면은 전쟁이 끝나서 떠, 뜨더라도 내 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마음의 각오를 하시고 정리하시는 게 맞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모에 대한 대응 전략 제시해드렸고요.